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먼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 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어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 년이 저물어 갑니다. 큰 기대와 소망을 갖고 우리는 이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교회적으로도 또 사회적으로도 많은 희망을 품고 소망을 품고 시작했지만 코로나십구는 전 세계 사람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이 코로나로 인하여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그러나 용기를 잃지 않고 꿋꿋이 살아내며 믿음을 지킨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어떤 해가 될지는 예상할 수 없습니다. 예배 자리로 나오기 전에 대담 뉴스를 보다 보니까 그 패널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은 올해보다 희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분이 믿는 사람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뉴스에서 나와서 그 패널이 이천이십일 년은 올해보다 더 희망이 있는 해일 것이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아니, 그렇게 예상하더라고요.
어찌 보면은요, 이천이십일 년 미지로 우리에게 열려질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삶을 대하는 자세 가운데 긍정적으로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양궁 선수는 바람이 불어도 과녁의 정중앙 십 점 포인트를 바라보며 활시위를 당깁니다. 이처럼 성도는 어떤 고난과 낙심, 불안의 바람이 불어온다 해도 매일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말씀이라는 과녁을 조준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빈들에서 오병이어를 두 손에 들고 하나님께 감사하셨습니다. 바울과 빌리, 실라는 빌립보 감옥에 갇히고도 밤중에 오로지 하나님께 찬양했습니다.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속 사람이 강건한 사람, 속 사람이 새로워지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아름다운 향기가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인간의 육신은 낡아서 존재 가치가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들도 늙어가면서 세월이 차차 좁아지는 것을 느낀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사도 바울은 낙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그렇게 낡아지지만 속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속 사람을 위해 준비해야 합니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속 사람을 위해서는 준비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만나러 가고 어떤 면담을 할 때에도 우리의 외모는 그렇게 치장을 합니다. 그러나 그 속에 든 것, 알맹이가 없는 그런 껍데기, 빈 껍데기뿐인 사람이 그 앞에 가서 앉아 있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요, 이 속 사람을 위해서 준비하지 않으면 새가 덫에 걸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이 모든 일을 피하고 능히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사람은 세월과 함께 낡아지지만 속 사람은 연령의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써야 합니다. 참다운 신앙의 사람들은 세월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쁘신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속 사람이 강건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은 역사의 뒤안길로 가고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열리려고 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꿀을 먹으라는 겁니다. 잠언의 말씀을 보면은요, 내 아들아 꿀을 먹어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어라, 이것이 내 입에 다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이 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리키는 것으로 성경을 읽는 가운데 진리를 깨닫는 기쁨을 나타내기 위한 비유로 사용된 것입니다. 즉 꿀을 먹을 때 달콤한 그 맛이 사람의 몸과 마음을 좋게 해주듯이 성경을 읽을 때 진리를 깨닫는 기쁨이 꿀과 송이꿀을 먹는 것처럼 달콤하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으면 우리 마음에 감동을 일으켜 뜨겁게 해주며 마음을 밝게 해준다고, 밝게 해준다고까지 증거하고 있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던 세례 요한도 꿀을 먹는 가운데 말씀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수많은 환난과 저주의 환경 속에서도 받은 바 말씀으로 인해서 뜨거운 사명의식과 열정을 감출 수 없어 힘차게 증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거리에서 예수님께서 풀으신 말씀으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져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마치 꿀을 먹은 사람들과 같이 마음이 뜨거워지고 눈이 밝아져서 힘차게 말씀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꿀과 송이꿀 같은 말씀을 먹는 가운데 영생의 축복을 받아 늘 기쁨 속에 뜨겁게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갔던 자들입니다. 마음속에 뜨거운 은혜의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삶의 활력을 얻게 됩니다. 마음이 즐겁고 기쁩니다. 영혼이 소성되고 지혜가 샘솟듯 솟아납니다. 또한 눈과 귀가 밝아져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언제 이러한 꿀의 맛을 경험하게 될까요? 그것은 성경을 읽을 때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에도 보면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깨달을 때 그 깨달아지는 기쁨이 바로 꿀맛과 같이 달콤하고 사람의 마음에 유익을 주는 겁니다. 베다니에 거주하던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의 경우에서도 알 수 있듯이 마리아는 세상의 분주한 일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진리가 더욱 복되고 꿀맛과 같았습니다. 말씀이 마음을 뜨겁게 하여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는 겁니다. 한편 꿀과 송이꿀을 먹는 자들에게는 장래 보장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정령이 내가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꿀을 먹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살아가는 자들, 그들에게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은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면 어떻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복주겠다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형통케 되는 미래의 소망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 약속과 같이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혈혈단신으로 고향을 떠났지만 창세기 이십사 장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는 큰 복을 받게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각자 우리의 발에 등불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발길 닿는 곳마다 밝아져서 오직 형통의 복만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속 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은혜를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이 잘 되어야 합니다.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사모하는 것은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입니다. 노인이 되어도 청년이 있고 청년이라도 노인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청년이 생각은 젊지만 노익은 생각이 늙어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독실한 기독교인이었던 미국의 제육 대 대통령 존 퀸시 아담스는 대통령 재임 시 대학생들이 백악관을 방문했을 때 내 집은 낡았지만 집주인은 학생들처럼 싱싱하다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비록 그 사람은 늙었습니다. 그러나 속 사람만은 청년 학생들만큼이나 싱싱하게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 사람을 지탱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면서 살아갑니다. 어찌 보면 모두 제 살이 썩어져 갈 것을 생각지도 못합니다. 그 사람을 지탱하기 위해 돈을 벌고 큰 집을 사고 만반의 준비를 하지만 영혼은 굶주려 가지고 말라 비틀어버린, 비틀어져 버린 그런 모습, 자기 속 사람을 보지 못하고 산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눈만 뜨면 하나님, 오늘도 내 속 사람이 단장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런 고백, 그런 겸허한 자세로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함께할 때 속 사람이 강건해진다라는 겁니다. 인생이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할 때 비참해집니다. 마지막에 다 빼앗기고 잃어버리게 됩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와 똑같습니다. 부자는 부유했지만 속 사람은 빈털털이었습니다. 천국 가지 못하고 그 유황불에 들어가 고통을 당했습니다. 반대로 거지 나사로는 그 사람은 초라한 몰골, 그런 형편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속 사람은 강건하여 하나님이 품어주시는 그 은혜의 자리로 나아갔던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 사는 것 모두가 축복이 아닐 때가 있습니다. 오래 살지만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했다면 그것이 축복이 아닙니다. 그러나 짧은 인생을 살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축복인 것입니다. 사울왕과 함께 하시던 하나님이 떠나가시자 사울은 비참한 존재로 전락하고 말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심을 보고 오히려 사울은 두려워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 나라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오래 살아도 유익이 없습니다. 짧게 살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때 보람이 있고 만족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장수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삶은 고독하고 쓸쓸할 뿐입니다. 가진 것이 많을지라도 마음은 언제나 허전합니다. 무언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알맹이가 없는 삶, 정말 무언가 허전하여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웃음을 잃어버리고 기쁨이 없습니다. 삶 자체가 언제나 불만이요 근심 걱정거리입니다. 불행하기 짝이 없는 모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지나간 시절이 좋았지, 그때가 참 좋았지라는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혜롭지 못한 말입니다. 그것은 세월 속에 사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반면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언제나 새날이고 새로운 세계입니다. 시인 브라우닝은 젊은이들이여 나와 함께 늙어가자. 더 좋은 것에 그것은 미래에 있지만 속 사람을 기억하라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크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되고 산 소망이 우리에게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명에 충성할 때 속사람은 강건해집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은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직분을 받아가지고 직분에 대해 감사하고 직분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애썼습니다. 속 사람을 위해서라도 직분에 힘써야 합니다. 우리가 맡은 직분을 성실하게 수행할 때 속 사람이 즐거워하는 겁니다. 직분을 다한 사도 바울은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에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말씀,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말씀하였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 직분을 살리는 영의 직분으로 영광스럽고 아주 신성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를 향하여 이단이니 사기꾼이니 시비가 가시지 않고 온갖 욕설을 다 들었고 죽을 고비를 겪었지만 바울은 절대로 낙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모질고 거친 폭풍이 자신을 향해 온다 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을, 그 직분을 완수하기까지는 나는 절대로 죽지 아니한다라는 고백이었고 자신감이었습니다. 세월과 함께 우리의 그 사람은 후퇴해 가지만 주님 주시는 말씀 안에서 우리는 직분에 충성하며 하나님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 속사람이 강건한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지나간 일 년은 지독히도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소망 하나 붙잡고 여기까지 온 줄 믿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똑같은 어려움과 슬픔, 그리고 끝없이 반복되는 힘든 하루하루를 만날 것입니다. 이 버티기를 언제까지 계속할까요? 그러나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을 알면은 우리는 이 고백이 아니라 다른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단 육 일 만에 천지와 만물을 완성하셨습니다. 단 하루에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동트기 전 가장 어둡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로 그 뒤를 따라 찬란한 태양이 오고 있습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위기는 곧 기회입니다. 뒤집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우편의 강도는 마지막에 예수님께 자신을 기억해달라고 간구했고 예수님은 큰 일을 행하셨습니다. 지옥 인생이 천국으로 완전히 바뀌었던 모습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일 년은 가장 중요한 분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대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주님 이제 회복하게 해달라고 고대하며 그렇게 나아갑니다. 이십 년 이 한 해가 너무나 힘들었기에, 너무 힘들었기에 우리는 눈물을 흘리며 울 수밖에 없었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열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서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님의 은혜라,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해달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을 부여잡고 속 사람이 강건해지는 복된 한 해가 되어서 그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복된 새로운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여러분들을 위해 대사를 행하실 준비를 하셨습니다. 아니, 이미 열어놓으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믿음 가운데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때 하나님은 그 양편에서 아름다운 은혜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그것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복된 한 해 시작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하나님 손붙잡고 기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